안녕하세요. 아내의 암을 항암치료 없이 치료한 면역닥터 서재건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암 진단과 치료를 회피하다가 말기가 된 사람들과 반대로 사기암임에도 항암치료를 당당하게 거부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처음 이야기는 말기가 될 때까지 암 진단을 거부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두 유방암 환자입니다. 본인이 유방암에 걸린 줄 알고 있으면서도 병원을 찾지 않다가 말기가 되어서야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특히 배우자 없이 혼자 사시는 여성분이 유방암에 걸려 손쓸 수 없을 정도의 심각한 상태로 내원하신 경우를 세 차례 경험했습니다. 유방에 멍울이 만져지고 커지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병원에 가는 게 두렵기 때문에 수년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진단과 치료를 미루었다 합니다. 그러다가 암이 너무 커져서 마치 화산이 분출하듯이 피부를 뚫고 나왔습니다. 갈라진 유방의 피부 사이로 암세포가 내뿜는 진물이 나오고 악취가 진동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래도 병원에 가지 않고 견디다가 통증이 심해지고 피까지 분수처럼 뿜어나오자 거즈로 감싼 채 내원하신 것입니다. 세 경우 모두 병원을 회피한 이유가 분명했습니다. 그건 바로 두려움이었습니다. 첫 번째 만난 분은 두려움이 정상적 판단을 방해하여 가족에게조차 말하지 않은 경우였습니다. 가까운 친구 두 명이 유방암으로 투병하다 차례로 사망했는데 그때부터 두려워졌고 자신의 유방암을 인정하기 싫었다 합니다. 외견상 말기에 심각한 상태라 환자만 치료할 수 없었습니다. 경험상 여명 4개월 이내의 상태였습니다. 지금이라도 가족과 대화하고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병기와 전이 여부를 확인하시고 내원하시도록 권유드렸더니 다시 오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째 분은 아버지의 폐암과 어머니 자매 두 분의 유방암 투병 과정을 간접적으로 경험한 젊은 분이었습니다. 특히 아버지의 폐암 투병 중 항암치료의 고통과 최후의 모습을 가까이서 지켜보았던 분입니다. 자신도 병원에 가면 똑같은 고통을 받다가 죽을 것 같다는 두려움 때문에 어머니에게도 알리지 않고 미루었다 합니다. 혼자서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오자 어머니에게 알렸고 어머니 손에 이끌려 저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역시 말기 유방암 상태였습니다. 주 1회씩 한 달간 치료받다가 제가 소개한 호스피스 병원으로 안내되었고 한 달 후 소천하셨습니다. 세 번째 분은 암 환자를 지원하는 단체에서 일하다가 많은 암 환자의 최후를 보았던 분입니다. 무의식적 공포가 내재되었을만 합니다. 병원의 표준치료가 고통스럽고 결국은 성공하지 못한 채 사망하는 것을 수십 차례 보아왔기에 병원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역시 말기암 상태였고 한 달가량 정말 최선을 다했지만 너무나 강력한 말기암의 기세를 억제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면역치료 1주 만에 생명 연장이 어렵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호스피스 병원에 입원해 통증 완화 치료를 받도록 설득하면서 외래 치료를 지속해 나갔습니다. 한 달 만에 호스피스 병원에 입원시켰는데 병원 입원 후 3주 만에 소천하셨습니다. 반면 원격 전이가 된 4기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항암 치료를 거부하고 저를 찾아와서 용감하게 면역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첫 번째 사례는 대장암 4기 환자분입니다. 폐와 목의 림프절에 전이가 있는 분입니다. 대장암 2기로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를 받았지만 6개월 만에 폐전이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러자 항암치료를 중단하고 6개월 전부터 저의 면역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6월부터 주 1회, 8월부터는 주 2회 면역치료를 꾸준히 받아오고 계십니다. 면역치료 시작한 지 한 달이 채 안 되어 7월경 목에서도 림프절 전이가 발견되었습니다. 대학병원으로부터 다시 항암치료를 권유받았지만 거절했습니다. 항암치료의 고통도 싫고 일시적 효과뿐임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면역치료를 받으면서도 목에 있는 암이 꾸준히 성장하다가 4개월 차 되면서 성장이 멈추었습니다. 외견상으로는 매우 건강합니다. 매일 부지런히 사람을 만나고 활기 넘치는 일상생활을 지속하고 계십니다. 현재는 치료 시간은 단축하고 횟수는 3회로 늘려 치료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환자는 폐와 목의 림프절에 전이가 있는 자궁내막암 4기 환자입니다. 19년 말경에 자궁내막암 2기를 진단받고 20년에 자궁적출술과 30회 예방적 방사선 치료를 받았지만 2년 만에 폐와 목의 림프절에 전이가 되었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작년 7월에 병원 주치의로부터 면역 항암 치료를 권유받아 1회 치료를 했다가 기존 류마티스 관절염이 악화되어 일상생활이 어려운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후 류마티스 내과에서 면역 항암 치료를 중단시켰고 무려 2달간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복용했습니다. 그 후유증으로 간과 전신의 염증 수치가 높아졌는데 저의 면역치료를 받고 한 달 만에 안정되었습니다. 안타까운 건 그 다음 결정이었습니다. 10월 말경 임플란트 시술을 받은 후 다시 더 심각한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겼습니다. 역시 한 달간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면서 저의 면역치료를 병행해 염증과 통증을 안정시켰습니다. 하지만 5개월간 계속된 면역항암 치료와 임플란트로 인한 류마티스 증상 악화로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복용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복부와 간에 암이 퍼졌고 복수도 찬 상태가 되었습니다. 주치의는 말기 상태가 되었다며 3개월 내에 통증이 심해져서 식사도 못할 수 있다고 말했다 합니다. 그리고 다시 세포독성 항암치료를 권유받았지만 병원 치료에 이미 크게 실망한 터라 과감히 포기하고 면역치료를 결정하였습니다. 복수와 염증으로 배가 불러있는 상태이고 소화가 안 되었고 대장과 항문 주변에 암세포가 붙어있어 장이 매우 예민한 상태였지만 최근 한 달간 주 3회 면역치료를 받고 철저한 생식분말 중심 식사와 영양제 복용을 병행하면서 조금씩 복수가 빠지고 소화 기능이 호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1인 남성 미용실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소개드릴 환자분은 뼈 전이가 있는 4기 유방암 환자입니다. 이분은 유방암 진단받은 지 10년이 되신 분으로 7월부터 현재까지 주 2회 면역치료를 꾸준히 이어오고 계십니다. 항암치료에 내성이 생겨 다른 항암제로 바꾸자는 제안을 받았지만 거절하였고 면역치료에 집중하고 계십니다. 제가 안내한 생식 분말 중심 식단과 엄선한 영양제 섭취를 잘하고 있고 9월부터 시작한 맨발 걷기는 12월 들어 추워지면서 실내 스트레칭으로 바꿔 운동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시어머니 간병을 돕고 있으며 남편과 자녀 건강도 챙기는 부지런한 분입니다. 앞서 언급한 4기 암 환자들은 육안으로는 모두 건강한 상태입니다. 오히려 암이 없는 사람들보다 안색이 좋습니다. 항암 치료만 받고서 이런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건 사실상 어렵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지 않는 분들은 아무런 부작용도 없고 항암 치료로 인한 염증과 통증을 걱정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피부톤이 밝아지고 눈빛이 초롱초롱합니다. 그 외 항암 치료를 병행하신 분도 여러 분 계시지만 한 분만 소개드리려 합니다. 유방암 4기로 콩팥과 복부 여러 곳에 림프 전이가 있는 분입니다. 이분은 4년 전 유방암 수술과 방사선 치료 후 호르몬 치료를 하다가 스스로 중단했던 분입니다. 제가 안내했던 생식 분말 중심 식이요법과 영양제 복용을 3년간 잘 유지하다가 정기검사에서 늘 건강하다는 판정을 받았기에 최근 1년간 중단했다 합니다. 22년 10월에 정기검사에서 콩팥과 복부 림파절에 암이 전이했다는 판정을 받은 후에 저희 병원에 다시 내원하였습니다. 경제적 사정으로 인해서 주일에 면역수액 치료만 받고 계십니다. 항암 치료 후 백혈구 감소와 간 기능이 있어서 한 차례 연기된 적이 있지만 면역수액 치료를 통해서 1주 만에 정상화되어 항암 치료를 순조롭게 이어가고 계십니다. 항암 치료로 인한 탈모 때문에 삭발한 머리를 보지 않는다면 아무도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이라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건강합니다. 이게 면역수액과 면역주사를 받으며 면역식단과 영양제 섭취를 하고 있는 4기암 환자들의 공통된 모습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암치료와 치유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누르시면 업데이트되는 다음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